어디 가요?
제주도.
야호.
야호. 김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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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Come on, man. 계속 계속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 그치? 찍었어?
응.
근데 금방 찍힌다. 하나, 둘. 가자. 대한민국 사람인데? 아, 여행을 많이 가서 그렇군. 어디까지 공항이지?
여기 다 공항이지?
저거 버스 같은 기차 같다, 버스인데.
맞아. 안녕.
안녕. 아빠가 나 찍고 와. 내가 아빠를 찍게. 됐어? 와. 우와. 애기 선물.
그거 가잖아?
하나, 둘, 셋, 점프. 나도 뭐 먹고 싶어. 안녕하세요. 케이크도 공짜인가?
진짠가? 진짠데 마법에 걸려서 미니가 된 거지.
근데 왜 이건 내려가지가 않아?
응? 그럼.
내가 다 먹고 있어. 괜찮아. 근데 맛있다 되게. 내가 다 먹. 아빠는 하나도 못 먹겠다. 내가 다 먹으니까. 그치? 괜찮아. 아빠, 아빠. 깜짝 놀라.
오, 쑥쑥 들어가.
그치?
더 무거워가지고 더 잘 들어가.
근데
아빠 땅 들어가.
아빠는 땅굴로 딱 들어가겠다.
뚝뚝 들어가네.
야, 봐. 그치? 우리는 쇼핑하러 왔어.
쇼핑?
어. 쇼핑도 우리 뭐 장 보는 거잖아.
맞아, 장 보는 것도.
맛있겠다. 포도도 맛있겠다. 와, 딸기가 지금.
딸기가 벌써 나왔네?
맞아?
응? 먹어도 돼.
어, 나도 알아.
민트 초코.
이 딸기. 또 뭐 먹지? 이걸. 아, 저거 먹고 싶었는데. 완전 먹어 먹을래, 저것도.
어?
어. 어째 이만큼이네.
이제
똥돼지! 안녕! 왜 안 날아가지?
아, 진짜.
너무 빠르다.
뒤에 봐봐.
이쪽이다! 가자.
<laughs> 맛있어?
긁고 있다.
당나귀 얼굴 쓰다듬어. 밤비인가?
<laughs>
먹었어. 오야. <laughs> 어, 타조야. 당나귀 귀엽네.
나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도 줘봐.
가. 먹네.
먹네. 안
이거 귀뚜라미 날개래. 여기서 귀뚜라미 소리 나는 거 있잖아.
만져.
왜?
어.
집게
응.
잠깐만, 그럼 이쪽에도 써있어야 된다.
손 이렇게 쭉 해볼래요?
엄청 착하네.
얼굴도 만져봐도 돼요. 머리 쪽도.
태어난 지 한 6개월 정도 됐어요.
어.
애기다.
반년 정도. 엄청 도마뱀.
도마뱀은 괜찮아.
이 친구는 해외에서 애완동물로 기를 정도로도 엄청 온순해가지고 사람을 절대 안
음. 어때? 느낌이?
얘가 느낌 제일 신기하죠.
어, 그래. 매트.
부모님도 한번 만져보시죠.
어, 그러네. 그치.
먹는다? 먹는다.
오, 진짜 이렇게 생겼구나.
오, 되게 크다.
안녕.
안녕.
꿀꿀 꿀꿀 딱게 소니케.
여기 어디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우와. 우와.
무인 2개 땄다.
응.
우와.
3개.
그래, 좋다.
오케이.
이야.
저기.
맞네.
어이. 응. 자, 여기 내가 났어?
야, 이거.
좀 좋았죠, 이제. 왠지 진흙 같은 게 나왔어.
아, 그래? 콧물인가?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알아? 어. 오, 바람 불긴 해.
뭐겠지?
나 나오고 있어. <laughs> 근데 너무 애기고 알아.
아빠가 웃었어. 아!
<laughs> 아빠 때문에 나 띠용띠.
아빠가 웃었어.
네. 아빠 해봐. 됐다. 아니, 이 정도는 쉽지. 그쵸.
오, 되네, 이거.
쉽네. 딱 서서 갈 수 있네.
응.
적당.
됐다.
성공했네.
아빠 이쪽도 있어. 근데 이쪽 못 가. 아! 또 올라가야 돼? 와다다. 손에 이렇게. 그거 안내 그염?
이따 가자. 뻥! 까까?
입이나.
형제 일로 가, 옆으로. 거기 안 아프지 않아?
좁긴 해. 근데 건강해지려면 이쪽으로 가야 돼.
어, 건강해져야 돼.
피해서 가야지. 엄마도 아직 안 왔네, 오늘.
<laughs>
<laughs> 다 흘리고 먹은다. 다 흘리고 먹고 있어, 아직. 먹다.
귀엽네? 세 마리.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사람 같아, 손이.
싸우는 거 아니야.
으이씨. 응?
손이 왜 이렇게 칙칙해? 얘 침이지, 너.
잠깐만. 어우. 없다.
싸우지 말고 먹어.
이름이 있네. 도미, 고등어, 갈치, 멍게.
고등어.
<laughs>
도미야.
멍게야?
어떻게 서로 저렇게 먹어?
먹다.
화장실 갈 거야?
응.
우와, 맛있는 냄새 난다. 그치? 몇 분이실까요? 성인들 아이 하나요. 7번 테이블로 주문해? 우와. 우와. 다 먹고 손 닦아. 아, 휴지 줄까?
에이그 뜨거워.
뜨거워?
원래 코 만지면 왜 좋아?
뭐 줄까?
그거?
강아지.
안녕.
굴은 여기 있네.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은데? 굴 만져볼 거야?
어.
딱 코스가 있네.
돼지다.
소원이 이루어진대.
안 죽는 거?
그래. 소원 빌었어?
배 만져야지.
네. 만져.
안 죽는 거.
한 번 더 만져.
안 죽는 거.
한 번 더.
안 죽는 거. 됐어?
어. 천굴이래. 여기 동굴 이름은?
아, 잠바도 안 입고 왔으니까. 그치?
소망이래.
좀 으스스하해.
7살까지 아이들을 보호하는 거네. 윤지를 보호해주는 할머니구나. 안녕하세요. 생겼구나. 바르면 건강한 거래. 한번 해볼래?
어. 네? 이마에 바르면 어떻게 돼? 이제?
빌자.
엄마는 무슨, 난 소원 비었으니까 엄마가 소원 빌어.
네.
다 같이 소원 빌어?
응. 하는 거지.
계속 계속?
어.
제이. 전혀. <laughs> 아빠 괜찮을까?
너무 신기하지?
그러네. 이쪽이 화산 폭발하면서 계단도 생겼냐?
옛날 집이래. 요강 저기다 오줌 누는 거야.
아.
화장실이 너무 멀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오줌 싸는 거래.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이쪽을 딱 쳐야 되잖아. 이렇게. 갑이 내고 내가 보장이네. 안 되면 진다. 가위가위보. 끝이 없으니까 내가 그렇게 정했어.
오,
뭐지?
이거는 유한성에 기인한 갈등.
갈등.
어렵다. 철로 만든 작품인가 봐. 이렇게 작가가 만들고 싶었나 봐.
요거 소리 엄청 크겠다.
<laughs>
끝에도 있네, 탬버린.
너무 끄덕거려. 엄마 딸렸지?
응.
반? 먹지 뭐.
뭐야, 이 방인데.
응? 다 녹았네 이제. 오! 바로 손도.
시작은 어색까지도 몰라.
몰라.
내 친구 피카츄. 너 귀엽지 않아?
너 귀엽다. 어떻게 저렇게 했지?
됐어. 너무 꼬불꼬불했어. 다행히 근데 주차장으로 왔어. 탈출.
Take off.
좋아하는 거는 지.
빈수로 이야기하신 거예요?
색상?
응.
우와, 푸른 바다다.
안녕하세요. 응.
근데 비행기로 자동차 실을 수는 있잖아. 이쪽도 등대가 많네.
응.
저기 앞에도 등대.
응.
이 정도?
파란색이야.
맞아.
물속이라 그런가?
이쪽.
오, 오, 잠긴다.
어떻게 된 거야?
물속으로 들어가고 있네, 지금.
네. 네, 이렇게 설화수 사진 찍을 손님께서는요, 미리 준비하세요. 만약에
뿌이.
아?
하트. 물에 너무 깊게 들어와. 안녕.
어?
우와. 뭐야?
이 물고기 뒤에 뭐야?
노을 저녁에 어디서 보고 싶어요?
우와.
물속에서 보고 싶어요? 아니면 네, 식당에 두
와, 진짜 크다.
나 이쪽에.
번째 바닷속 구경입니다.
응.
네, 오른쪽을 봐주십시오. 네, 오른쪽 자리 이동하거나 오른쪽을 몸을 털어서 오른쪽을 봐주세요.
우와, 안녕. 이렇게 생겼고.
바닷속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응.
왜 엄마는 이게 무섭지?
예, 산호입니다. 예, 상어가 아니라 산호입니다.
안 무서운데, 그치?
예, 전 세계적으로 있는 소나무라는 뜻이고요. 이 하얀 산은 특이합니다. 뭐가 물결을 보십니까?
불가사리 저기 밑에다.
응.
예, 이건 먹을 수 있습니다. 예,
내려가지? 엄마, 나
됩니다.
박수. 응. 재밌다. 엄청 재밌지?
어.
잠수함이 막 밑으로 지나와, 이렇게. 엄청 신기해. 잠수함 안녕해. 막 잠수함 보고. 안녕, 안녕.
엄마도 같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laughs> 그때 보니까.
어, 저기도 배가 있네?
근데 문의사에 너무 모여서
어.
거의 다가 다 왔다.
어, 거의 다 왔어.
재밌었어?
어, 이쪽 구경하고 있었어.
진짜 굴 같다.
되게 세면 이쪽까지 당기잖아. 근데 왜 안 잠겨?
여기까지는 안.
깜짝 놀랐다. 아빠는 어떻게 알아?
너무너무 진짜 보네.
나 아까 좀.
<laughs>
다리 올리고, 옳지. 잡아.
무거워서. 안녕.
나 안 가도 돼?
우리.
나.
그러게.
오, 우리 저거 바로.
말도 안 듣네, 엄마 말.
엄마가 왜 안 들어?
맞아. 감기 걸릴 수도 있잖아. 아니면 나 집에 갈 거다.
절대 안 왔다.
괜찮아요? 좋아? 버스 어떤 거 타고 싶어요?
저거야.
저거.
이제 일로 와. 여기서 타는 건가 봐.
잘 됐다, 마침.
너무 잘 됐다, 마침.
오,
우와, 이쁘다. 뭐가 나오는구나, 뭐야.
갖고 싶다.
윤재가 해. 윤재 가져.
이제 들어.
여기 찍고 싶다, 난.
어디, 여기?
어디, 여거?
저기,
여기 하트?
슈퍼.
오,
근데?
여기서 소원을 쓰면 된대.
소원을 쓰면
엄마가 써줄까? 내 소원?
이게 많이 빌네, 우린?
그치.
우리는
제주도는 소원 비는 곳이야.
소원 빌는데 되게 많아?
응.
안 죽고 건강하고 이쪽에서 또 가족과 즐겁게 사는 소원을 해야겠다. 난
요, 여기다 이제 이름 써.
고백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사랑이 이루어.
많다.
이쁜 데가 엄청 많지.
이쪽밖에 없구나, 장난감이. 귀여워.
그 돌아다니는 건가 보구나.
이었구나. 뭐지?
불꽃팽이?
내 슈퍼 방구가 없다. 뿡뿡뿡뿡. 뿡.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기다리면 작동으로 가. <laughs> 난 이렇게 하면 돼.
오!
신기해.
재밌게 타고 올게요.
이게 대단해, 역시. 가만히 있으면 그냥 가겠다.
가만히 있어도 갈 거야, 아마.
눈이냐? 더 빨리 갈 수 없나? 야! 야! 오, 나 때문에 더 빨라졌어.
그런가 봐. 오, 빠른데. 이거 주변은 자동으로 돌아가나?
이게
네. 꽉 잡아!
와! 네. 멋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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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나 때문이야.
그런가 봐. 오, 진짜 빨라.
<laughs> 되게 빠르지? 얼른.
안녕. 내 맡기가 없나? 하고 싶네.
사진이 있을 텐데.
맞아, 여기 그때 샀었는데. 아, 여기 있네.
동물들 귀여워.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겠다.
자유를 배출하는 소리. 한테 올라가서 김밥도 먹고. 진짜.
오.
꽃게 다.
진짜 또. 다음에 또 오자, 우리.
가자.